그 임명장을 수여한 후에 이제 대통령이 그 만찬장, 오찬장 같은 데에서 이렇게 편하게 말씀 나누시는 시간인데 그때 이제 그 부인이 오히려 남편보다 더 나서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어떤 분은 신선하게 봤다고 하고 어떤 분들은 대통령님 앞에서 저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했다고도 하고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받고 돌아가면서 저하고 통화를 한 적이 있어요.
네네. 음. 네네. 네. 음. 음음. 네. 음. 네.
윤석열 총장이 이제 검찰청으로 복귀하면서 그러면서 아, 자기가 정말로 이게 저한테 어찌 보면 일종의 극존칭을 쓰면서 고맙습니다.
어, 그래요? 네. 음, 네.
앞으로 제가 정말 잘 해보겠습니다.
음. 네.
그 대통령님 뜻을 잘 받들고 절대 어긋나지 않게 잘하겠다.
네. 네.
그런 얘기를 했죠. 근데 그날 저녁 때 나중에 들은 얘기지만 그날 저녁 때 했다는 그 언행을 듣고 제가 정말 경악을 했는데 그날 그날 그러니까 임명장 받고 돌아가는 과정이면은 아무리 늦어도 뭐 점심시간대였을 거 아니에요.
음. 네. 어떤 언행이죠? 네. 네네네.
아마 제가 듣기로 그날 저녁이거나 멀어도 그 다음날 저녁쯤 됐을 것 같은데 검찰의 선배들이 이제 어쨌거나 후배가 총장에 임명된 거를 축하하는 자리를 만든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네.
근데 그 식사 장소에 들어서면서 들어서자마자 이제 뭐 인사도 하고 뭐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네.
근데 하 참 문재인이가 저를 처음 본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런 식의 얘기를 했다 했다고.
아.
당시 함께 있었던 이제 검찰 전직 총장도 있고 뭐 전직 장관도 있고 뭐 이런 검찰 선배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나중에 이제 예, 예.
음. 문재인이가. 어.
나중에 이제 그런 얘기를 전했다는 거를 들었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분들도 놀랐죠.
음.
그날 임명장 받은 사람이 대통령도 아니고 응?
네. 음.
문재인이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게, 그러니까 자기 말로는 선거운동 기간 중에 자기가 뭐 저 채동욱 전 총장인가 누구를 따라가서 옆에 있으면서 한번 뵌 적이 있나 봐요.
네. 네. 네.
인사를 드린 적이 있나 봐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당연히 자기를 기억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말하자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편안한 자리 오찬장에서 그 임명장을 수여한 후에 이제 환담 장소에서
음. 네. 음.
자기를 뭐 우리 지금 뭐 처음 만나는 거 아니냐, 직접 보는 건 처음 아니냐 뭐 이런 취지로 말씀하신 모양인데 그걸 가지고 지금 문재인이 나를 모른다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혼낼 수는 없잖아요.
네. 음. 음.
그 총장이 됐고 뭐 축하하는 자리인데 그 이제 도대체 그런 소리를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말을 뱉는 거냐라는 걸 본인들도 황당하고 궁금했던 거예요.
네. 음. 아. 음. 네네네.
그래서 이제 제가 들었던 얘기는 사석이나 이런 데에서 솔직히 말해서 대통령 어떻게 된 거냐, 내 덕분에 된 거 아니냐, 어?
네. 음.
내가 박근혜 수사 안 했으면 됐겠냐, 뭐 이런 식의 얘기, 얘기들을
아. 네. 음. 아.
본인도 그렇게 얘기하고 자기 그 무리들끼리는 굉장히 큰 무용담처럼, 그건 좀 아시잖아요.
음, 네,
검사들이라는 게 지나고 나면은 자기를 드러내는 말을 얼마나 억울한 사람들을 많이 내가 이 억울함을 풀었는가가 자랑이 아니에요.
음, 네, 음, 음, 네, 음,
그, 그 사람들은 얼마나 직급이 높은 사람을 내가 구속했는가, 그것도 뭐 기소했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구속했는가, 그게 말하자면 본인의 가장 큰 보람이고 공로고 자기를 상징하는 일종의 아이덴티티처럼 얘기를 하는데, 그 모여있는 거 보면 가관이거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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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디 행사 같은 데 가서 있으면은 이분이 누구 구속한 사람이고 누구 구속한 사람이 이런 식으로 소개하는 사람들인데, 그런 차원에서 이 사람은 그런 어떤 오도된 자부심을 갖고 있었던 거죠.
음, 어, 음. 그러니까 검찰총장으로 임명된 첫날, 낮에는 전화해서 감사합니다 하고, 저녁에는 문재인이가,
예. 예. 예, 예. 예. 아, 정말 저는 너무 <laughs> 놀라. 처음에 제가 믿질 않았어요.
음,
에이, 그래도 좀 지나고 나서 그랬겠지. 그때 그랬겠냐.
네.
근데 복수 이상의 여러분들이 사실이다라고 하시더라고요.